안녕하세요. 현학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동영상에 이어서 lump sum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 하는데요. Lump sum 계약과 관련된 Risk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통상적으로 이피씨 또는 design build 또는 turnkey 이런 계약을 할 때 총액 계약을 쓰는데요. 그, 그런 계약을 하면서 흔히 쓰는 용어가 fixed lump sum, 그러니까 고정금액이라는 거죠. Lump sum이 고정이다. 이게 뭐냐면 더 이상 바뀌지 않는다. 어떠, 어떠한 상황이 발생해도 계약 금액은 조정이 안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악의적인 발주자들이 그런 조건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피씨 턴키라고 하는 것은 원래 그런 거야. 시공자가 전부 다 Risk를 부담해야 되는 그런 계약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피씨 턴키를 한다 하면서 예를 들면 전쟁, 전쟁에 대한 Risk도 시공자가 져라. 이거 여러분들 감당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뭐 코로나 사태, 이러한 그 세계적인 어떤 그런 질병, 전염병 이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Risk를 총액 계약이라고 하는 것을 이유로 해서 시공자에게 전가시킬 수 있을 것이냐? 안 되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이런 것들까지도 아, 그냥 당연히 시공자가 책임져야 돼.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다. 그거 안 된다. 그 Risk라고 하는 것은요, 계약이 합리적인, 합리적인 계약이라고 하면 시공자가 부담 가능한 Risk에 한해서 시공자에게 넘겨야죠. 만약 시공자가 부담할 수 없다. 그럼 제삼자가 떠안을 수 있어야 된다. 제삼자라고 하면 보험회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보험회사에게 넘길 수 있는 그런 Risk라고 하면, 그래, 시공자 네가 책임져. 그리고 보험으로 네가 커버하면 되잖아. 이럴 수 있어요. 근데 보험으로 커버되지 않는 Risk까지도 시공자가 책임져라? 이거는, 이거는 계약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그런 계약에 들어가는 순간, 아, 나는 그냥 망하러 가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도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 발주자의 의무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의무가 현장을 제공해야 됩니다.
현장이 없는데 시공자 보고 야, 너 일해. 네가 책임져. 이거 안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건설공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땅이 필요하잖아요. 그 위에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거니까. 근데 그 땅도 안 주어졌는데 네가 책임져라. 네가 일을, 일을 완성시켜라. 이건 말 자체가 안 되죠. 그죠? 예. 그래서 현장 제공에 대한 의무는 발주자의 아주 기본적인 계약적 의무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못했을 때에는 이건 굉장히 중대한 계약 위반이 발생했다라고 주장할 수 있어요. 그 계약에 써져 있건 안 써져 있건. 그런데 그러한 위험, 현장을 제공해야 되는 그런 발주 의무도 시공자가 책임져야 된다? 그런 계약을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까 전쟁 이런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런 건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총액이라고 하는 거, fixed lump sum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그거는 시공자가 만들어내야 되는 의무, 그 설계잖아요. 그 설계의 결과에 국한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사의 범위, 실제 물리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공사의 범위와 관련된 그런 것에 대해서 총액을 묶어놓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뭐, 예를 들면 아까 현장 인도 지연으로 인해 발생한 피해 또는 전염병 또는 전쟁, 뭐 테러, 뭐 이런 것들, 이게 불가항력이죠. 불가항력적인 사건으로 인해 발생하는 시공자의 피해, 이런 것들까지도 총액을 이유로 해서 시공자에게 넘기는 거는 기본적으로 잘못된 계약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총액 계약을 할 때 과연 총액 계약을 하면서 나에게 어떤 Risk들이 지금 넘어오고 있는 건지 이걸 확인하셔야 돼요. 그게 바로 Risk management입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나한테 넘어오면 안 되는 거냐? 여러분들 그 기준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 기준을 제공해 주는 것이 바로 표준계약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피딕 계약 조건. 그 피딕 계약에 보면, 계약 조건에 보면 그 design build하고 turnkey 이피씨에 적용될 수 있는 그 두 가지의 계약 조건을 발표하고 있어요. Yellow Book하고 Silver Book이거든요. 근데 가장 시공자에게 극단적인 어떤 책임을 묻는 계약 조건이 Silver Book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극단적인 계약 조건을 어, 한다 하더라도, 계약 조건을, 예, 예, 계약 조건을 가지고 계약을 한다 하더라도 Silver Book에서 시공자에게 넘기고 있지 아니한 그런 Risk들을 넘기는 것은 그건 불합리하다.
그걸 잡아내야 된다. 그러려면 피딕 계약 조건에 실버북 가지고 거기서 시공자에게 보상해주는, 시공자의 권리가, 권리를 주는 그런 계약 조항들을 쭉 열거를 해놓고요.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려고 하는 그 계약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계약, 그 특정 계약, 그 특정 계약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근데 실버북에서는 시공자에게 클레임할 수 있는 권리, 공개인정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데 내 계약에는 없다. 그러면 고민하셔야죠. 아, 내가 그걸 감내할 수 있나? 우리 회사가 이 Risk를 감내할 수 있나? 감내할 수 없다라고 하게 되면 그 조건 하에서는 계약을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깨지게 돼 있는 거예요. 발주자가 몰라서 그런 Risk들을 시공자에 넘겼다? 말도 안 되죠. 네, 발주자는 돈 갖고 있는 조직입니다. 일을 주는 거잖아요. 다 전문가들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시공자가 감당할 수 없는 Risk를 넘긴다라고 하는 것은 고의적이고 악의적인 것이다라고 판단하셔야지, 아, 이피씨, 턴키 이런 것들은 당연히 우리가 다 책임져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은 잘못이다. 이거는 진짜 회사를 말아먹을 수 있는 그런 생각이라고 하는 거, 이걸 강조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